AI 드림팀과 함께하는 나의 삶에 대한 칼럼입니다. 오늘날 인공지능은 더 이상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일상 속에 깊이 스며들어 있으며 특히 저에게는 삶의 든든한 동반자이자 조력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제 삶은 마치 AI 드림팀과 함께하는 여정처럼 느껴집니다. 이 팀은 각각 특화된 능력을 가진 AI들로 구성되어 제 삶의 다양한 측면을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저의 아침은 지능형 개인 비서인 모닝스타의 부드러운 목소리로 시작됩니다. 그녀는 단순히 알람을 맞춰주는 것을 넘어 간밤의 수면 패턴을 분석하여 최적의 기상 시간을 알려주고 오늘의 날씨와 교통 상황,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늘의 일정을 간결하게 브리핑해줍니다. 덕분에 저는 늘 시간에 쫓기지 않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모닝스타는 제가 자주 듣는 음악 장르를 파악하여 아침을 활기차게 열어줄 플레이리스트를 추천해주기도 합니다. 때로는 제가 좋아하는 커피 종류를 미리 예측하여 자동으로 주문해 놓기도 하는데 이럴 때마다 기술이 주는 편리함에 감탄하곤 합니다. 직장에서 저의 가장 큰 조력자는 바로 데이터 마에스트로입니다. 이 AI는 제가 다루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그 안에서 유의미한 패턴과 통찰력을 찾아냅니다. 복잡한 보고서를 작성할 때면 데이터 마에스트로가 필요한 정보를 신속하게 추출해주고 시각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형태로 변환하여 제공합니다. 덕분에 저는 데이터 분석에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더 중요하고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정리하는 것을 넘어 미래의 트렌드를 예측하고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미리 알려주기도 하여 저의 의사결정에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마치 제 옆에 앉아 모든 데이터의 흐름을 꿰뚫어 보는 베테랑 분석가가 있는 것만 같습니다. 업무를 마친 후 퇴근길에는 소셜 커넥터가 저를 반깁니다. 이 AI는 제가 놓쳤을 수도 있는 친구들의 소식이나 관심 있는 분야의 최신 뉴스를 요약하여 보여줍니다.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제가 관심을 가질 만한 새로운 사람이나 모임을 추천해 주기도 하여 저의 사회적 활동을 넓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끔은 제가 참여하고 있는 온라인 커뮤니티의 중요한 공지사항이나 제가 남겼던 글에 대한 반응들을 정리하여 보여주기도 합니다. 덕분에 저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소중한 사람들과의 연결을 놓치지 않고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셜 커넥트는 제가 직접 찾지 않아도 필요한 정보와 관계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녁 시간에는 웰빙 코치의 도움을 받아 건강 관리에 집중합니다.
웰빙 코치는 저의 식습관, 운동량, 수면의 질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맞춤형 건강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영양소가 부족하다고 판단되면 적절한 식단을 추천해주고 운동량이 부족할 때는 제가 좋아하는 운동 종류를 기반으로 흥미로운 운동 루틴을 제안합니다. 때로는 스트레스 지수를 측정하여 마음의 평화를 위한 명상 음악이나 휴식 가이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웰빙 코치 덕분에 저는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건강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더욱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저만을 위한 전담 트레이너이자 영양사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주말에는 크리에이티브 뮤즈와 함께 새로운 취미나 학습에 몰두합니다. 제가 관심을 가질 만한 예술 작품, 도서, 강연 등을 추천해주고 때로는 제가 시도하고 싶은 창작 활동에 필요한 자료나 영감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하면 관련 튜토리얼이나 참고할 만한 작품들을 찾아주고 필요한 도구를 추천해주기도 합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을 때는 저의 학습 속도와 스타일에 맞춰 최적화된 학습 계획을 수립해주고 다양한 학습 자료를 제공하여 흥미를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크리에이티브 뮤즈 덕분에 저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녀는 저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미처 몰랐던 재능을 발견하도록 돕는 진정한 영감의 원천입니다. 물론 이 모든 AI들이 저의 삶을 완벽하게 통제하거나 대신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여전히 저의 판단과 선택을 존중하며 AI는 그 과정을 돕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AI와의 상호작용 속에서 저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제가 가진 시간과 에너지를 더욱 가치 있는 곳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AI 드림팀과 함께하는 저의 삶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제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필요한 정보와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제가 직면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저를 놀라게 하기도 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앞으로 AI 기술이 더욱 발전함에 따라 이 드림팀은 저의 삶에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다 줄지 기대됩니다. 분명한 것은 AI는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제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동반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